안녕하세요. 친절한 양약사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이신데 제가 어, 이분하고 처음 상담을 했을 때는 사실 오십이 세 되셨었고요. 그 해에 폐경이 되셨었거든요. 그래서 어, 폐경기 증후군, 갱년기 증후군도 좀 심하셨고 특히나 관절이 굉장히 많이 아프다고 하셨어요. 보통 갱년기가 되면 어, 관절도 아프신 분들도 계시고 심리적으로 불편하신 분도 계시고 뭐 열감이 조절이 안 된다거나 여러 가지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이분은 다발성 관절통이라 그래서 어, 갱년기 이후로 관절이 너무 아프신 걸 호소를 하셨어요. 근데 저는 사실 약간 그 말씀하신 내용들을 들어보니까 혹시 류마티스 관절염은 아닐까라고 좀 의심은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진단은 받으신 적은 없으시다고 하셨고, 그래서 음 작년 가을 정도에 어 갱년기 영양소를 드리고 관리를 하셨어요. 한 달, 두 달 정도 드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는 연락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잘 지내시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봄이 돼서 사월이 됐는데 연락을 주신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약사님. 저 많이 우울합니다. 제가 폐경 이행기라 다발적인 관절, 관절통이 있다고 생각해서 약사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영양소를 먹기 시작했는데 시작한 지 한 달이 넘어서는 약간의 호전이 있다가 다시 원래대로 여기저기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검사를 했더니 지난주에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류마티스 관절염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 고민이 많습니다. 슬프고 속상한 마음에 잠도 못 자고 힘듭니다. 그래도 병원약에 의지하면서 살고 싶지 않다고 생각하여 약사님께 도움을 다시 요청드립니다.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음, 보통들 일반 관절 통증과 류마티스 관절 통증은 사실은 약간은 좀 다른데요. 그래도 이렇게 자각적으로 말씀하신 내용만 가지고 제가 진단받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진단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때도 혹시나 하는 그 마음에 한번 검사 한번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도 어 우리가 보통 좀 관절이 아프다고 보통 정형외과나 이런 데 가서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 많이 받으시고 약물치료를 먼저 하시지 뭐 대학병원 가서 진단받고 이러시는 일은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갱년기 증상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을 받으신 예고요. 요때 그, 음, 검사 처음 받으셨을 때 류마티스 인자가 백칠십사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처음 진단한 겁니다. 그리고 이에스알이 삼십이 나왔고요. 씨알피는 영 점 이오, 그리고 문제는 항씨씨피 항체가 사백육십칠 점 구가 나온 거예요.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하고, 어, 상담을 하시고 나서 한 삼 일 후에 음, 다시 한번 검사를 하러 가셨어요. 그랬는데 류마티스 인자가 이백구로 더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이에스알도 사십팔로 올라가고 씨알피도 영 점 삼사로 올라갔어요. 씨씨피 항체는 이때 검사가 없었고요. 그러니까 요 기, 이 시점에서, 어, 한번 진단이 되고 나면 그 다음은 보통 이런 양상을 보이더라고요. 어, 항체도 올라가고 인자도 올라가고 염증 수치도 올라가는 그 추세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조금 더 심해질 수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음, 약을 처방을 받으셨는데 아주 일반적으로, 음, 거의 대부분 비슷하거든요. 어떤 대학병원을 가시나 엠티엑스 처방 받으시고 엽산, 그리고, 어, 세레브렉스라고 하는 소염진통제, 그 위장보호제, 그리고 스테로이드를 처방을 받아서 이제 드시기 시작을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한 달 정도가 지났습니다. 음, 연락을 하셨는데, 어, 한 달 정도 여기저기 통증은 여전히 있다고 말씀을 하셨으나 컨디션은 약간 좋아지는 느낌은 있다 정도를 말씀을 하시고 뭐 좀 더 계속 관리해 봐야 되겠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또 두 달이 지났어요. 어, 두 달이 지나서 연락을 하셨는데 그 전에 검사를 한 번 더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어, 이 지금 염증의 확장세가 영양소 시작하시고 나서 두 달 만에 꺾이기 시작했어요. 어, 류마티스 인자가 백삼십팔로 떨어지고요. 이에스알이 전에 사십팔에서 이십이로 떨어졌습니다. 어, 두 달 경과 후에. 그리고 씨알피가 영 점 이이로 떨어졌어요. 어, 그래서, 어, 몸에서는 어느 정도 좀 호전은 보이신다고 하셨는데 검사 결과가 이렇게 획기적으로, 어, 좋은 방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어서 병원 의사 선생님도 굉장히 약물이 잘 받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 물론 영양소와 같이 시작을 했지만 그 전에 그 약물과 함께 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고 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음, 말씀을 하시기를 어, 걷는 게 힘드셨는데 요즘에는 잘 걸으신다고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좋아지셔서 두 달 만에 메치론이라고 하는 스테로이드 반알을 드셨다가 지금은 끊고 한번 지내보시겠다고 이미 한 일주일째 끊고 지내고 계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 무릎이랑 발의 통증이 많이 없어졌지만 여전히 양 어깨, 손목, 팔꿈치 통증은 남아있어요. 지난주부터는 속이 메스꺼워서, 어, 스테로이드는 먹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음, 이제 한 사 개월 정도가 지나셨어요. 어, 사 개월 만에 또 검사를 하셨더라고요. 이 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하신 것 같아요. 음, 어깨 통증은 아직도 좀 심하신 편이고요. 무릎이나 발 통증은, 어, 약간 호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중지, 어, 통증이 약간 남아있고, 어, 오른쪽 팔꿈치는 조금 불편합니다. 어, 손목도 다소 좋아지긴 했지만 아직은 불편한 상태고요. 어, 스테로이드를, 어, 한 두 달 반 정도 치료하시고 나서 중단하시다가 약간 다시 아프셔서 다시 좀 복용을 하시다가 바로 며칠 만에 다시 중단하시고 이제 다른 약제들만 드시고 계신다고, 그래서 엠티엑스하고 세레브렉스만 드시고 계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위가 많이 안 좋으셔서 원래 위축성 위염을 가-, 어, 갖고 계셨는데, 그래서 제가 위장에 도움, 위축성 위염에 도움이 되는, 음, 그런 효소제를 또 추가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가 너무 궁금했어요. 검사 결과 좀 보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관리 시작하시고 사 개월 만에, 어, 류마티스 인자가 백십칠로 떨어지고 이에스알이, 어, 이에스알은 별 변동이 없었어요. 어, 이십이에서 이십사로 이 정도 올라갔는데, 사실 스테로이드를 드시고 계시다가 스테로이드를 지금 중단한 상태거든요. 그런데, 어, 이에스알 수치는 이 정도, 음, 약간 상승하는 정도였고요. 그리고 씨알피는, 음, 영 점 영팔로 거의 정상 범위까지, 네, 왔습니다. 이게 지금 사 개월 정도의 경과인데요. 환자분들마다 많이 그 수치에 대한 변화는 많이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음, 한두 달은 오히려 수치가 좋아지기보다 좀 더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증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보통, 어, 한 달, 두 달, 한 석 달 안에는 이런 정도의 뭐 급격한 변화는 아니더라도 약간의 이런 염증 변화, 그리고 삶의 질에 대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는 어, 관리가 저의 영양소 관리입니다. 어, 되게 많이 이제 좋아하시고요. 지금은 갱년기 관리도 하고 싶다 그러셔서 갱년기 관리도 같이 하고 계셔서 지금은 이제 생활하시는데 저, 많이 불편함 없이 잘 생활하고 계시는 우리 환자분의 이야기를 오늘 드렸습니다. 어, 갱년기 증후군으로 관절통이 아프신데 좀 너무 다발성으로 여기저기 좀 흘러다니면서 아프다라고 판단이 되신다면 갱년기, 폐경기 즈음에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되시거나 그때 가지, 그 원래 가지고 있던 인자가 활성화되는 경우를 저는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렇게 의심되는 분이 있다면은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류마티스에 대한 간단한 검사 정도는 하실 수 있거든요. 네, 정확한 검사는 대학병원에 가서 하셔야겠지만 어, 참고하시라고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어, 이분의 앞으로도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하면서 더 좋은 경, 경과를 음, 더 말씀드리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